그거 아세요? 지난번에 자작 작품 낭송 올리고 나서 그 다음날 눈을 떴는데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나하나 생각이 나는 겁니다. 아, 내가 그 작품을 읽어서 올렸지? 내 사진들도 올렸지? 그러니까 컨셉으로 잡았던 거 말고 그 외의 사진들을 올렸었잖아요. 그리고 내가 다 주저리주저리 얘기했지? 이러면서 완전 이불킥이었다니까요. 별거 아닌데 부끄럽더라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좋기도 했어요. 제가 사느라 바빴던 제 20대를 다시 돌아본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나름 긍정적인 측면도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 올리지만 제가 지금 읽어드리는 것들은 20대 때 썼던 겁니다. 아주 부족하고요. 등단한 것도 아니에요. 편하게 아, 얘가 이런 거를 썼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항상 취재 다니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좀 공부를 하는 게 있는데 제대로 잘 열심히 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이제 압박에서 벗어나서 약간 저한테는 이 시간이 참 소중하답니다. 여러분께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읽어드릴 작품은요, 하늘나라 동호회 회원입니다. 이 내용은 절대선을 실행하는 사람을 좀 다룬 이야기입니다. 네, 읽어드릴게요. 지난번에 배경음악으로 깔았던 게 이게 유튜브에서 새로 내려받아가지고 하고 있는데 좀 괜히 진지한가요? 이거요. <laughs> 저는 좀 마음에 드는데 <laughs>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나라 동호회 회원. 이게 뭔가. 하늘나라 동호회 회원으로서 활동 중 자네 스카이다이빙 하나.
나의 이런 갑작스러운 질문에 그는 짐짓 당황한 기색이었다. 그러나 또한 내 입장에서는 그러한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대학 졸업 후 그의 이력이라고는 하늘나라 동호회 회원으로서 활동 중이라는 문구 한 줄이 전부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따지면 당황한 쪽은 그 청년보다는 이 나이든 중년의 회사 간부가 더할는지도 모를 것이었다. 스카이다이빙을 좋아하긴 합니다만. 여유로운 표정과는 달리 그는 말끝을 흐렸다. 나는 뒤의 말이 그다지 궁금하지 않았기에 그에게 남겨진 말을 더 이상 종용하지 않았다. 흐려진 그의 말끝에 남은 궁금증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었다. 그것은 뭐랄까 의혹 내지는 생각할 거리가 없어 생기는 사소한 집착 같은 것이었다. 그러나 확실하게 대답을 못하고 말끝을 흐린다고 해서 그가 두리뭉실하여 우유부단하다거나 하는 인상은 아니었다. 오히려 영리하고 똑부러지는 잘 정돈된 책상 같은 인상이 풍겼다. 아무튼 일은 야무지게 잘할 것 같았다. 과는 철학과를 나왔는데 하늘나라 동호회 회원이면 전공 관련은 아니지 않은가? 나는 당황한 기색을 이내 감추고 다음 질문을 던졌다. 아, 예, 생각하기에 따라선 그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만 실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일이거든요. 저 호연한 기세, 그렇다. 그는 호연했다. 그러면서도 독하거나 냉철하지 않은 따뜻함이 풍겼다. 남색 양복에 하늘색 와이셔츠, 단단히 조이지 않은 곤색 넥타이, 뛰어난 미남도 흉한 추남도 아닌 29의 평범해 보이는 청년 이태준. 그러나 그에게서는 다른 지원자들에게서는 볼 수 없는 뭔가 다른 기운이 느껴졌다. 그래, 대학에서는 주로 무엇을 공부했나? 철학에도 세부 분야가 다양할 것 같은데. 예, 선을 공부했습니다. 선? 그런 것 선에 대해선 잘 알겠군. 자네가 생각하는 선이란 무엇인가? 네, 대의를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의라, 그 큰 뜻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그분의 뜻이지요. 그분이라면 종교마다 다르겠습니다마는 누구에게나 있는 절대적 존재, 조물주를 뜻합니다. 그렇군. 이어 전공과 다른 기획 일을 맡아야 되는데 할 수 있겠느냐는 질문에도 그는 여유롭게 웃으며 맡겨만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노라는 대답을 했다. 나는 다른 지원자들의 기다림이 염려되어 2차 면접에서 합격하면 추후 개별 통지가 갈 것이라는 당부와 함께 그를 내어보냈다. 이태준.
큰 것을 좇는다. 나는 그를 내보낸 후 다시 그의 이력서를 보며 중얼거렸다. 대의. 그러고 보니 그의 이념과 통하는 말이었다. 이렇게 자신의 사상과 비슷한 이름을 갖는 것도 어찌 보면 복이라고 생각하며 다음 지원자를 받았다. 이태준. 그의 이미지는 면접 후 합격자 명단을 인사부에 넘겨 첫 출근을 본 후 한 달이 흐를 때까지도 내리에서 떠나질 않았다. 아니, 그를 마주치는 횟수가 늘어갈수록 그가 내 시야에 안 보이는 공백 기간마다 나는 어떤 거대한 힘에 이끌리듯 그를 떠올리게 되었다. 심지어는 가족들에게 쫓겨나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우는 순간까지도 나의 잡념은 온통 그에 대한 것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한때는 나도 나만의 서재가 있었다. 불혹이 훌쩍 넘어 하늘이 저를 세상에 보낸 의미를 깨우친다는 지천명을 바라보는 이 나이가 된 지금은 막내둥이 고3 녀석에게 내줄 수밖에 없었다. 그 이후 화초들의 감옥 중에서도 독방격인 화분들 틈새 한 자리가 고스란히 내 처지가 되었다. 그것도 애들 엄마가 문화센터 MT다 동창회다 뭐다 하는 핑계로 집을 비운 동안의 일이지만 말이다. 사실 신혼초, 아니 집사람의 마음을 열게 하는 처음 3개월을 빼놓고는 와이프에게 열정적일 때가 없었다. 그걸로 연애하는 1년에서 8개월을 다퉜다. 신혼초 이어 결혼 6년까지도 부부싸움의 주된 원인은 내 무심함이었다. 그러던 와이프가 변한 것은 결혼 7주년 즈음이었다. 이젠 애들도 웬만큼 컸고 하니 돌연 자신도 여가 생활을 즐겨야겠다는 것이었다. 그러더니 한 분기에 몇만 원 하는 문화센터를 가입했다고 선포했다. 처음엔 수영을 했고 그러다 뭐가 안 맞았는지 매일 저녁 툴툴대기를 두어 달 하더니 다시 헬스클럽을 끊었다. 그곳에서는 그럭저럭 만족하는 모양이었다. 이러한 눈에 보이는 집사람의 발버둥 치는 외면에도 미안하지만 나는 별 신경이 가지 않았다. 이미 그녀는 내 여자이다. 내 아이를 둘이나 낳았고 그런 나와 20년 가까이 살고 있다. 저 여자는 확실히 내 것이었다. 불안하거나 초조할 이유가 내게는 전혀 없었다. 며칠 전부터 전체 회식에서 그를 다시 만났을 때 그에게 질문한 적이 있다. 입사 한 달 차인 그는 이미 사내 유명 인사가 되어 있었다. 뛰어난 업무 능력이나 대단한 입담 때문이 아니었다. 사원들의 말에 따르면 이래저래 선행을 준수한다는 것이다. 듣자니 아주 소소한 것들이었다. 복도에 떨어진 휴지를 줍는다든지 1초가 아까운 출근 시간 둥근 회전문에서 다른 사람에게 앞자리를 양보한다든지 하는 것들이었다. 또한 그는 사람들의 말을 절대 자르는 일이 없다고 했다. 결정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이런 소소한 사항들을 항상 지킨다는 것이었다. 언제나 한결같이 말이다. 입사 한 달 차인 신입이 말을 하면 또 얼마나 많이 하겠느냐마는 입사 동기들과 있을 때의 그는 마치 군계일학처럼 빛난다고 했다.
동료들의 말을 성의 있게 경청하는 것도 그것도 의식적이 아닌 우러나와서 그의 모습은 그 광경을 직접 본 사람들의 말로는 군계일학이 아닌 다른 표현은 적합한 단어가 없다는 것이었다. 나도 얼핏 점심을 마치고 들어오는 길에 휴게실에 앉아있는 그의 모습을 본 적이 있다. 얼핏 보아서일까? 정말 그에게서 후광이 비치는 듯 하였다. 어머니가 아이를 바라보듯 사랑이 담뿍 담긴 얼굴로 상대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그를 보는 내 몸은 갑자기 모든 혈류들이 분주해지는 느낌이었다. 힘이 솟는 것 같기도 했고 반대 온몸에 힘이 쭉 빠지는 듯도 했다. 그는 뭔가 달랐다. 다른 사원들 틈에 끼어 있어도 그는 눈에 띄었다. 아니 시내 한복판에 낯서나 같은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그의 존재는 확연할 것 같았다. 그것은 마치 부화한 병아리 무리에서 지정된 어느 한 놈을 단번에 식별하는 것과 흡사했다. 그는 특별했다. 그런 그에게 질문을 했다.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그것을 핑계로 나는 상담을 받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집 밖에 머무는 와이프에 대해서 그녀의 부재감이 아니라 내 존재감의 상실 때문에 오는 외로움과 혼돈에 대해서. 1차인 고깃집에서 시장기로 핏물만 빠진 냉동 삼겹살을 몇 점씩 싸먹으며 배를 채웠다. 이어 선배다, 동료다, 과장이다, 부장이다 하며 서로 일잔씩 교환하며 무르익은 분위기를 형성했다. 김 과장과 고리타분한 회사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가 그가 먼저 왔다. 소주 한 병과 깨끗한 잔 하나를 들고 와 무릎을 꿇고 한 잔 받으시라 했다. 그의 잔을 받고는 나는 그가 들고 온 술병 대신에 아직 열지 않은 새 소주병을 따 새 술에 따르며 말했다. 그래, 자네 수고가 많으시네, 그려. 그나저나 자네 결혼은 안 하나? 고개를 돌려 소주를 넘기고 쓸 입으로 그는 안주는 아랑곳하지 않고 답한다. 아, 얘 뭐 할 때 되면 하겠죠. 피식. 서른이 가까운 얼굴에서 나오는 저 순수한 웃음. 나는 사뭇 당황스러웠다. 서른. 가까스로 사회가 원하는 대학을 나와 군대를 마치고 사회에 발디딜 시기. 또는 이미 두어 발자국 디뎠을 시기. 나의 서른은 온통 성공의 열망과 현실의 낮음 사이에서 번뇌하던 시절이었다. 그러나 지금 그의 얼굴은, 아니 언제나 그의 얼굴은 속세의 것도 또 그렇다고 해탈의 것도 아닌 것이었다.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자유롭고 투명한 표정. 나는 짐짓 그런 표정을 짓는 것도 적잖은 에너지가 소모될 것이라 생각하며 그의 다음 말을 유도했다.
내 사람, 내 편을 갖고 싶지 않은가? 여자가 싫은 겐가 자넨? 아, 아닙니다. 그런 건. 전 여자고 남자고 모두 좋아합니다. 그러나 결혼은 정확히 결혼의 개념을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달린 문제지요. 이를테면 결혼의 정의가 그 제도와 의식에 맞게 남자가 여자를 만나서 서로 통하고 합의하에 하나의 공간으로 들어가고 영혼을 탄생시키고 성장하고 뭐 이런 류의 통용화된 결혼이라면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정의를 다시 내려 저의 빈 곳을 채워주고 사람이 됐든 일이 됐든 사고가 됐든 그것으로 인해 미흡한 나가 완전한 나가 됐다고 인정할 수 있는 성질의 어떠한 사물을 찾는 것이라면 저는 이미 결혼했습니다. 여린 그였지만 답을 하는 순간만큼은 꽤 단호했다. 그런가? 그렇다면 자네가 얘기하는 그 형질 혹은 무형질의 배우자는 평생 질리지 않는가? 일테면 권태기 같은 것이 없느냐 말이네. 따뜻한 미소. 그것이 채워도 채워도 부족하기만 한 저한테 질리겠죠. 저의 이 부족함을 채우기에 일생이란 시간은 너무나 짧습니다. 나는 그에게 더 이상 질문을 하지 않았다. 그와 더 얘기하다가는 그를 잡고 놓아줄 것 같지가 않아서였다. 깊기만 한 그의 말과 복잡하기만 한 나의 생각이 맞물려 며칠 몇 달이 걸려도 풀어질 것 같지가 않았기 때문이다. 그가 입사한 지도 어느덧 6개월이 흘러 가을이 되었다. 회사에선 내장산으로 야유회를 간다고 한껏 들뜬 분위기였다. 대학 산악회 때 한번 가보고는 전부인 곳이었다. 그때의 여운이 길게 남아 언제나 가을밤에 희뿌연한 산 그림자만 보면 그곳에서의 문라인을 떠올리곤 했었다. 그 회상만으로 가슴 벅찬 곳이었다. 그러나 이러한 내 설렘이 우습기라도 한 것이었을까? 하늘은 1박 2일의 야유회 일정에 딱 맞는 시점에 장모님이 돌아가셨다. 아무리 나의 밖에서 기거하는 와이프지만 갑작스런 어머니의 죽음에 애통해하는 그녀를 내버려 둘 수가 없었다. 야유회를 하루 앞둔 밤 11시경 자정을 향해 가는 시간에 우리는 장모님이 계시는 정읍으로 달려갔다. 가는 내내 집사람은 엄마를 불러대며 이젠 자긴 어떡하냐고 울부짖었다. 나는 그런 그녀의 어깨를 가볍게 토닥였다. 괜찮아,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말밖에 해줄 말이 없었다. 그 나이에 엄마를 보낸 그녀가 안쓰럽기도 했고 한편 부럽기도 했다. 내 어머니는 내가 중학교 3학년 되던 해에 돌아가셨다. 이후 술독에 빠진 아버지의 여생을 맞춰드리는 것은 어머니를 여인 고통보다 더한 것이었다. 그러나 보라, 그녀는 45, 45년을 어머니와 함께하지 않았는가? 남들보다 일찍 아내를 잃은 내 아버지가 25에 돌아가셨으니 양친과 함께 한 횟수보다 4년이나 더 살지 않았는가? 그녀는 아니면 그만큼의 큰 슬픔과 상실감이 있는 것일까? 아무튼 지금은 그런 것을 따질 때가 아니다. 이 여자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 내 임무이며 책임이다. 새벽의 호남 고속도로는 외로워 보인다. 나를 채우고 있던 한 존재의 상실감 때문일까? 왠지 더 휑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장례는 3일장으로 끝났다. 학원 때 발로 다져놓은 앳된 봉분 앞에서 흙더미를 부여잡고 오열하는 그녀를 안아다 뻘건 육개장 국물에 밥을 먹이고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아주었다. 온몸으로 울어서인지 눈에서만 눈물이 흐르는 것 같지가 않았다. 온몸이 땀에 젖어 흥건하였다. 오열한다는 건 눈물을 흘린다는 단순한 차원보다는 몇 갑절 힘든 일일 게다. 나는 안다. 우느라 흐르는 눈물을 닦아낼 여력조차 없을 때 그 당혹스러움을. 그때는 자동 흡착기처럼 옆에서 위로까지는 안 한다 쳐도 눈물이라도 닦아줄 사람이 있다면 훨씬 울기 편하다는 것을. 집으로 와서의 며칠도 그녀는 자지도 먹지도 울지도 웃지도 못하고 시체처럼 앉지도 서지도 않은 채 있었다. 아이들도 그때만큼은 그녀에게 어떤 위안도 되어주지 못했다. 월차를 포함한 일주일의 휴가를 다 보낸 나는 식물처럼 시든 그녀를 두고 출근을 해야만 했다. 내가 일주일간의 휴가를 노역처럼 보내는 동안 그의 행적은 더욱 유명해졌다. 내가 장례식을 치르고 있던 시간 내장산에서의 그는 외도한 남편 때문에 울고불고 하는 한 새댁사원의 마음을 평정시켜 주었다고 한다. 특별히 한 일은 없다고 했다. 그저 그녀의 옆에서 긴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성의 있게 들어주고 또한 그녀가 말하는 사이사이 그녀 곁에 또 다른 소중한 이들의 존재를 일깨워 주었을 뿐이라고 했다. 술 먹고 넘긴 그 새댁 사원의 토사물까지 손수 치웠고 다음날 퉁퉁 부은 그녀의 눈을 위해 민박집에서 얻은 얼음 조각을 투명 팩에 담아 갖다 주었던 것 밖에는 없었다고 했다. 산에 오를 때에도 상대적으로 약한 고령 혹은 여사원들의 손을 잡아줌은 물론이요. 제법 가파른 경사에 미끄러지는 다른 등산객을 구하다 다리에 심한 상처를 입었다고도 했다. 넘어진 언덕에서 올라온 그는 한쪽 다리를 절며 찢어진 등산객의 옷을 보고는 선뜻 그의 웃옷을 벗어주었다고도 한다. 내가 출근한 일주일 후까지도 그는 발을 조금 저는 듯 하기도 했다. 겨울, 그가 우리에게 온 지 벌써 10개월이 지났다. 신기하게도 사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그에게 동화되어 가고 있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다. 상대방과 이야기할 때 쓸데없이 으스대는 허풍의 방어벽들이 허물어졌다. 사소한 일에서부터 뼈가 시릴 정도의 내적 고통을 감수해야만 하는 커다란 것까지 욕심내는 일도 현저히 줄어들었다. 그가 처음 나타난 올 초보다 사원들의 표정도 훨씬 맑아지고 밝아졌다. 일테면 선해졌다고 해야 하나?
사내 공기까지 정화된 느낌이었다. 그는 결코 우리를 선동하지 않았다. 오히려 주변인으로서 물러나 묵묵히 자기 삶을 걸은 것뿐이었다. 그러나 사원들은 그런 그의 자연스러운 행동을 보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동화되어 갔다. 그러나 우리 회사 사람들이 이렇게 되기까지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한다. 내 부하 직원 김 과장이 그의 한 윗선배인 여사원의 가슴을 만졌다고 한다. 여사원은 억울한 맘에 몇 날 밤을 지새웠고 김 과장의 그 지저분한 행각은 계속되었다. 그날, 그러니까 김 과장이 여사원의 가슴에 손을 댄 그 시점부터 이태준, 그는 혈색이 변해갔다고 한다. 마치 병자처럼 아픈 듯 기운이 없고 말소리도 눈에 띄게 작아졌다고 한다. 그러나 이를 처음으로 눈치챈 그의 입사 동료가 김 과장을 찾아가 정중하게 으름장을 놓았고 그때는 김 과장도 반성한 듯 보였다. 다시 기획실 분위기는 평정을 되찾았다. 그러자 그의 병세 아닌 병세도 호전되었다. 다시 예전처럼 사랑이 담뿍 담긴 평화로운 얼굴로 맑은 성품을 자아내기 시작했다. 불행히도 이러한 호전은 그리 오래갈 수 없었다. 으름장을 받았던 김 과장이 앙심을 품고 그의 입사 동료를 술자리 후 교묘히 주차장으로 빼돌렸다. 김 과장은 건방지기 짝이 없단 이유로 동료에게 린치를 가했다. 골절만 되지 않았을 뿐 동료의 상태는 심각했다. 병원에서는 심한 찰과상 등으로 전치 4주의 진단을 내렸다. 동료가 완쾌되는 그 순간까지 그의 선함과 맑음도 빛을 잃었다. 철저하게 교통사고로 위장된 동료의 퇴원이 이루어지자 그제서야 태준의 맑음도 서서히 빛을 되찾았다고 한다. 그 4주 사이, 그러니까 3주가 조금 넘었을 무렵 김 과장은 스스로 캔김에 못 이겨 동료의 병실을 찾아가 무뚝뚝하게 황도 캔 몇 개를 내려놓고 갔다고 한다. 정확히 그날부터 태준의 얼굴에도 생기가 돌기 시작하였다. 그것이 그때로부터 3년이 지난 어느 회식 자리에서 이야기가 꿰맞춰져 밝혀졌다. 다시 봄이다. 우리가 그를 만난 지 꼭 1주년이 되었다. 그는 조금 있으면 우리를 떠날 것이다. 입사 당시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1년밖에는 근무할 수 없다는 그의 말 때문이었다. 이제 우리는 완연한 그의 닮은 꼴들이다. 그에게 완벽하게 동화된 우리는 3달 전부터 그를 따라 양로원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다. 처음엔 주말에까지 움직여야 하는 탓에 피로했지만 이젠 내 와이프까지 따라 나설 정도로 활성화돼 있다. 와이프는 잃어버린 부모를 다시 얻은 것 같아 기쁘다고 했다. 봉사를 시작하고 두어 달 후 노파를 목욕시켜 드리다 나와 눈이 마주친 와이프가 희미하게 웃어 보였다. 순간 나는 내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와이프에게서 그의 미소가 보이는 것이었다. 입사 초 얼핏 그에게 비쳤던 후광이 내 와이프에게서 발하고 있는 것이었다. 가슴이 뛰었다. 그날 결혼 후 처음으로 와이프에게 경외심을 품게 되었다.
무거운 이불 빨래를 하고 노인분들에게 식사를 챙겨드리는 모습을 보며 그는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리고는 원 앞 작은 마당에 나가 주위 곳곳을 둘러보며 행복해하고 있었다. 결코 우리가 그처럼 된 것이 아니었다. 우리는 이미 그가 된 것이었다. 와이프에게서 후광을 보았던 양로원 방문 일주일 후 그는 사직서를 냈다. 면접 당시의 말을 준수하기라도 하듯 그는 홀연히 사라졌다. 그런 그의 종적을 그 후 들리는 소문에 의해 대충이나마 들을 수 있었다. 그는 어딜 가나 유명인사인 그의 이야기는 이슈화되어 어느새 사람들의 가십거리까지 되어 있었다. 내용은 이러했다. 그는 이력란에 하늘나라 동호회 회원으로서 활동 중이라는 명목에 걸맞게 스카이 다이빙을 하긴 하는 모양이었다. 맑게 개인 하늘 5,000피트 상공에서 몸을 내맡긴 그는 착륙할 때까지도 낙하산을 펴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나 더욱 신기한 것은 이후 대대적으로 실시한 사체 탐색 작업에서도 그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날 풍향에 따라 남동쪽 근방 일대를 샅샅이 수색하였으나 끝내 그는 찾을 수 없었다고 한다. 이후 그에 대한 이야기는 더 이상 불거져 나오지 않았다. 우리는 그를 닮은 동료에서나 혹은 우리들 자신에게서 보아가며 그에 대한 그리움을 애써 달래가고 있었다. 잘 들으셨나요? 읽다 보니까 내용이 약간 어그러지는 부분이 있긴 하네요. 오래전에 제 이상형을 생각해 본 적이 있거든요. 나는 어떤 사람을 좋아하지? 나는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생각을 해봤는데 좀 진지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론이 <laughs> 제가 좋아할 만한 사람은 주로 성당이나 저 5대째 천주교, 네, 성당이나 절 이런 데 계실 것 같더라고요.
되게 그때 되게 오래전인데 그때 되게 진지하게 생각을 해서 좀 포기하는 게 빨랐어요. <laughs> 좀 절대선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적어봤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안 할게요.